매일의 묵상에 함께 하시는 성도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도 말씀의 은혜를 사모하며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께 말씀대로 살아가는 능력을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 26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한 때에 여호와께로부터 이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여호와의 성전 뜰에 서서 유다 모든 성읍에서 여호와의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자에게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게 한 모든 말을 전하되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 그들이 듣고 혹시 각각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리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려 하던 뜻을 돌이키리라. 너는 그들에게 이와 같이 이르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에게 나의 종 선지자들을 꾸준히 보내 그들의 말을 순종하라고 하였으나 너희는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이 성전을 실로같이 되게 하고 이 성을 세계 모든 민족의 저주거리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이 말을 하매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듣더라. 아멘. 오늘은 예레미야 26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26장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장면으로 시작이 됩니다. 예레미야가 그러면 전하고 있는 그 말씀이 어떤 내용인가? 5절과 6절에 잘 기록되어 있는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나의 종 선지자들을 꾸준히 보내 그들의 말을 순종하라고 하였으나 너희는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이 성전을 실로같이 되게 하고 이 성을 세계 모든 민족의 저주거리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돌이키지도 않았으니 성전을 무너뜨리겠다, 이런 예언의 말씀이었죠. 성전을 실로처럼 무너뜨리겠다고 말씀하시는데요. 실로는 하나님의 언약의 상징인 언약궤가 있었던 거룩한 장소였지만 블레셋의 침공으로 완전히 파멸되었습니다. 그 후에 다시 건축되었지만 또다시 파괴가 되면서 그 이후부터 지금 예레미야 선지자의 당시 때까지 폐허로 그냥 남아 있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실로처럼 무너질 것이다, 이 말씀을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폐허가 된 그곳을 떠올리게 되었을 것이고 성전이 완전히 무너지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 예언의 말씀이 어떤 의미인가를 충분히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 예언의 말씀은 유다 백성들에게 대단히 충격적인 말씀이었겠죠.
여러분, 성전이 어떤 장소입니까? 성전은 이들에게 그저 건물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상징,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었죠. 그런데 그 성전이 파괴된다는 것은 하나님이 더 이상 유다와 함께하지 않고 유다를 버리신다는 것이나 마찬가지로 받아들여졌겠죠. 이들에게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실 것이며 위기 상황에서 그들을 보호하고 도와주실 것이라는, 이것이 절대로 변하지 않을 것이라는 그런 맹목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예레미야의 예언이 이들에게는 가히 충격적이었고 신성 모독적인 그런 내용이었죠. 그래서 이들은 분개하였고 그런 말을 한 예레미야를 죽이려 들게 됩니다. 이들에게 있었던 그 맹목적인 믿음이 그들 스스로를 볼 수 없게, 직시할 수 없게 만들었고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그 말씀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게 만들고 있는 것이죠. 물론 이들이 믿고 있었던 이 믿음처럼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변함이 없으신 분이시고 또 위기 상황에 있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우시는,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 믿음만 있게 되면 그것은 반쪽짜리 믿음이죠. 이 믿음과 함께 반드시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믿음은 하나님은 죄를 심판하시며 징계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는 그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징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그냥 두고 보지 않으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죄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끊어놓기 때문입니다. 단절시키기 때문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자녀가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을 그냥 내버려 두는 그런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딸인 우리가 잘못된 길로, 죄의 길로 걸어가는 것을 그냥 두고 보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징계해서라도 우리를 바른 길로, 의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의 징계의 목적은 파멸이 아닙니다. 자녀를 징계하는 것 그 자체를 기뻐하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도 징계하는 것 자체를 기뻐하시는 분이 아니시고 우리가 죄의 길에서 벗어나는 것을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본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죄의 길로 걸어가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시죠. 오늘 본문 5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나의 종 선지자들을 꾸준히 보내 그들의 말을 순종하라고 하였으나 너희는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계속해서 보내시고 또 그들을 통해 계속해서 말씀하셨다고 하십니다. 그 길에서 돌이켜야 한다. 돌아서야 한다. 돌아와라. 죄에서 돌이키라고 계속해서 말씀하시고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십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유다 백성들은 예레미야가 전한 이 예언의 말씀 중에서 성전이 무너질 것이라는 이 부분에만 집중하였고 거기에 분개하였습니다. 하지만 정작 그들이 주목해야 했던 부분은 순종하지 않았다, 율법을 행하지 않았다 였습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성전을 무너뜨리겠다가 아니라 그렇게 해서라도 너희가 돌이키고 돌아왔으면 좋겠다 이죠. 유다 백성들은 돌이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이 하나님의 본심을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보통 우리가 그 사람의 본심을 알게 되면 그 사람이 하는 모든 행동과 그 사람이 하는 모든 말이 잘 이해가 되기 시작하는 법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본심은 사랑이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것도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본심이고, 우리를 징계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본심이며, 우리에게 광야의 시간을 허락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본심입니다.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사랑이고, 기도에 침묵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본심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하나님의 본심을 어떻게 잊지 않고 잘 알 수 있는가? 하나님의 본심을 기록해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과의 소통 채널로 주신 기도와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본심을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본심을 알 수 있고 잊지 않고 살 수 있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 모두가 기도와 말씀 그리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본심을 잘 깨달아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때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순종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에서 13절까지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니라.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떻게 들리십니까? 저에게는 이 말씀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간곡한 호소로 들립니다. 나에게 부르짖고 내게 구해.
온 마음으로 나에게 와. 제발 그 죄의 길에서 돌이켜서 나에게 와. 그래야 너에게 미래가 있고 희망이 있는 거야. 그래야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 수 있어. 죄를 떠나서 나와 함께 해야 그럴 수 있어. 그러니 나와 함께 있어. 이런 하나님의 애절한 호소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의 본심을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때론 우리가 하나님의 본심을 잊고 하나님을 오해하기도 하고 하나님을 소홀히 대할 때가 있죠. 그러다 보면 때론 나도 모르게 또는 알면서 죄의 길에 들어서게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본심은 그때에도 변함없이 우리를 향해 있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 본심을 잊지 않고 기억하면 우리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성령님의 소리를 들을 수 있을 것이고 돌이켜서 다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징계를 해서라도 우리로 하여금 죄의 길에서 떠나 의의 길, 믿음의 길로 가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본심을 잊지 않고 기억하며 살아서 날마다 하나님과 친밀하게 동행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언제나 어느 때나 어느 상황에서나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본심이 재앙이 아니요 평안이요 사랑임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을 예배할 때마다 이 하나님의 본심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셔서 하나님의 본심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우리로 하여금 죄의 길로 계속해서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 길에서 돌이켜 의의 길, 믿음의 길로 걸어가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하나님의 본심을 기억하며 죄의 길이 아닌 의의 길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